순해 보이는 얼굴 뒤에 놀라운 생존 능력을 숨긴 반달가슴곰. 그런데 우리가 전혀 몰랐던 놀라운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. 지금 시작합니다. 첫째, 반달가슴곰은 나무의 미세한 진동만으로 주변 상황을 파악합니다. 나무에 올라타 있을 때 가지를 타고 전해지는 작은 흔들림을 발바닥으로 느끼며 근처에 다른 동물이 있는지 가늠하죠. 그래서 숲속 깊은 곳에서도 인기척을 먼저 알아차릴 수 있죠. 둘째, 반달가슴곰은 냄새만으로 먹이의 익은 정도까지 구분합니다. 열매나 벌집에서 퍼지는 향의 농도를 맡고 지금 바로 먹어도 되는 상태인지 판단하죠. 이렇게 후각에 의존해 가장 영양이 많은 먹이를 골라내죠. 셋째, 반달가슴곰은 겨울잠을 자기 전 몸속 장기 크기까지 조절합니다. 겨울잠에 들어가기 전에는 심장과 간 기능이 장기간 휴면에 맞게 천천히 변하고 체내 에너지를 가장 오래 쓸 수 있는 상태로 바뀌죠. 덕분에 몇 달 동안 먹지 않고도 깨어나지 않고 버틸 수 있죠. 반달가슴곰의 놀라운 비밀 처음 알았다면 구독!